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얼불춤 일단 1단계 조작법은 간단한데 누르면 박자에 맞춰서 이렇게 이제 약간 난이도가 높아지는데 박자만 잘 맞추면 됩니다. 보셨죠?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외워놓는 게 좋아요. 따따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다음에 여기는 괜찮아요. 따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더 놓고 괜찮습니다. 전 모바일로 해서 그렇지만 컴퓨터로 하는 분들은 어떻게 조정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컴퓨터로 하는 거. 저는 나 요즘 옛날에 낄 때 진짜 고생했는데 이건 느려지는 겁니다. 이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깨볼게요. 저 지금 태블릿으로 하고 있습니다. 아, 잠깐만! 근데 왜 내가 기억했는지 싶지? 뭐야? 아, 나 분명 눌렀는데. 아, 너무 빠름 나왔구나. 너무 빠름. 진짜. 이럴 때 빡세집니다. 그러니까 모바일로 안 하는 게 좋아요. 컴퓨터 이거 하는 법 배워서 컴퓨터로 하는 게 좋아요. 모바일로 한다면 터치로 게임을 하세요. 현재 버전으로는 이 컴퓨터 버전은 어떤지 모르겠어요. 컴퓨터 버전의 지오메트리 대시는 아는데, 근데 컴퓨터 버전의 그 얼불춤은 모르겠어요. 진짜 얘는 모르겠어요. 얼불춤은 진짜 돈 내고 까시세요. 아, 77. 그냥 깬 걸로 하고 넘어갑시다. 아, 못 깨겠어. 일단 떴고요. 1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, 모르겠어요. 이건 좋은 음악. 뒤집어집니다. 이건. 쉽습니다. 일단 막 처음에는 막 다른 손으로 누르고 그러는데 안 그래도 돼요. 예. 이런 겁니다. 와우. 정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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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확이 나왔네요. 잠깐만요. 이 캡처 앱은 표시가 잘 안 뜨고 그 생방송 여기 있어서 좋다. 어? 이 캡처 앱 까세요. 이 캡처 앱. 떠도 별로 안 보입니다. 그래서 편안하게 녹화할 수 있어요. 근데 가끔씩 아이콘이 사라진대요. 아! 깼다고 하고 넘어갑시다. 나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. 그니까 얘는 모르겠어요.
자, 내가 가장 내 유튜브를 보고 싶다면 주어진 임무라고 치고 주어진 임무 지오메트리 대시라고 치면 아마도 무슨 그 어몽어스처럼 생긴 그런 거 나올 거예요. 그거 들어가면 되는데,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. 내가 응? 다른 거 엄청 많거든요. 였다고 치고 넘어갑시다. 못하겠어요. 게임 재미없. 이제 지오메트리 대시에서 뭐 할지 모르겠어. 구불구불구불. <laughs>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네, 일단 1단계를 깨야지 이게 나오고요. 네, 일단 1단계를 깨야지 저게 나옵니다. 좀 깼다고 치고 넘어갑시다. 짜증나네. 일단 그냥 레벨 탐사라고 하면 돼요. 금방. 그렇죠. 박친 사람들이 하는 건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. 그런 얼굴춤 조합 그냥 이게 원래 얼굴춤 커스텀도 있는데 근데 그건 못해요. 저. 디버깅. 디버깅 그냥 커스텀 레벨 그런 거 될 거야. 아, 나는 쉬워요, 완전. 과부하 이래요. 엄청 많이 누르면 과부하 이래요. 그래서 조심하시면 좋습니다. 네, 그렇게 알려주려고 한 거예요. 이거는 약간 이거는 하는 걸 추천해요. 하는 걸 추천해요. 왜냐면 없어요. 왜냐면 어떤 레벨이 잠금 해제되기 때문이죠. 너무 빠름 어느 구역에서 나오면 약간 그렇게 돼요. 이렇게 너무 빠름 할 괜찮아. 아니, 그냥 너무 빠름이 나올 때도 있는데, 너무 빠름이 나올 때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래요. 아, 재밌습니다. 영상 즐거운. 너무 느리면 왜 나오죠? 너무 빠르게 눌렀는데. 아, 저기선 너무 느립니다. 아, 왜 너무 느림이 나오죠? 이건 뭐 벌써네요? 패스! 아니에요. 다시 이걸 깨는 게 좋다.
너무 빨라 이게. 땅땅땅땅땅땅땅땅 이러는데 너무 빨라. 안돼, 안돼, 이거는 아니지. 저걸 깨야지 잠김이 열리는. 합시다. 소용돌이 치는 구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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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불한 길. 너무 잘하죠. 바깥쪽, 한쪽 바깥쪽. 약간 박자만 맞추면 됩니다. 저처럼 아니 그 모바일로 하거나 뭐 패드로 하거나 뭐 그럴 때는 막 버그가 걸리는 상황이 있는데 그럴 땐 죽으면 됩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저 편집 안 해요. 그 다음에 만화 같은 거 만들 때 아니고는 편집 안 해요. 그냥 패스합시다. 아, 따다.